네, 어, 이천이십이 년 개정 비상홍 이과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낯선 어떤 조화인데요. 자, 효과가 있는, 효과가 있는 낯선 조화들. 요 당신은 좋고, 그리고 육즙이 많은 햄버거를, 품질이 좋고, 육즙이 많은 햄버거를 주문을 합니다. 몇몇의 프라이들과. 자, 그 다음 물론 뭐겠는가? 요 당신은 have to have a ketchup을 가져야 된다. With your fries와 함께 먹어요. 어, 자, 그렇지 않냐. 자, 그 다음에 not for some people. 그래서 몇몇 사람들에게는 사실상 그렇지 않, 어, 몇몇 사람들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자, 사실상 some 몇몇 사람들은 prefer, 선호합니다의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 동명사 구도 들어갈 수 있지만 to부정사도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eating도 가능하고 to eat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fried를 먹는 것을 선호합니다. 자, 뭐랑 같이? 케첩이 아닌 마요네즈, 칠리 소스, or 또는 심지어 스테이크 소스와 함께. 그리고 while ketchup with fries. 그래서 어, 프라이들, 어, 프라이 튀김들과 함께 나오는 그 케첩이 may seem quite 꽤 ordinary 평범한 반면에 다른 어떤 combination 조합, 어떤 조합들이 may seem rather 오히려 어떻게 어, 되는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 낯선 것처럼 보일지도 모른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지문은 조합인 조화인데 조합이긴 조합인데 낯선 조합 에 대한 어떤 긍정적인 이야기에 대해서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combination과 바꿔 나올 수 있는 표현 fusion, mix, blend, mixture 정리해 주시면 좋고요. 자, 그리고 odd라는 이 표현이 어, strange 그리고 어, 어, peculiar 그다음에 어, weird. 그래서 이 weird 이 단어랑 바꿔 나올 수 있어서 정리 한번 해보시면은 어, 주제 제목 요지, 빈칸 추론 문제 풀 때 그리고 어휘 문제 풀 때 요약 문제도 그쵸? 어, 풀 때 도움이 됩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할게요. 계속해서 읽어 내려가 보자. 자, to learn 뭐 하기 위해서? About some popular dishes. 그래서 몇몇의 인기 있는 음식들에 대해서 배우기 위해서. 자, 그리고 이 dishes라는 명사를 꾸며주는 형용사 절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that이 주어 자리를 대신해주기 때문에 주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갔고요. 그래서 that은 which로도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dish가 지금 복수죠. dishes. 복수죠. 그렇기 때문에 has가 아니라 have를 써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떤 맛의 조합들을 가지고 있는. 자, 그리고 이 combinations라는 명사를 또 꾸며줍니다. you가 있고 어, of 뒤에 있는 목적어 자리를 대신해 주기 때문에 이번에는 목적격 관계대명사 사용이 됐고 생략도 가능합니다. 뭐로 바꿔 쓸 수 있냐면 바로 which입니다. 그래서 당신이 생각하지 못할지도 못 생각했을지도 모르는 그런 조합들, 그래서 낯선 조합들에 대한 어떤 부연 설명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정리해 보시고 자, 그 다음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divisive classic입니다. Divisive classic. 그래서 읽어보시면 몇몇 사람들은 love this combination을 좋아합니다. 반면에 다른 사람들은 can't seem to stand it. 그것을 견뎌 할 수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이 stand가 여기서 서 있다가 아니라 삼형식 동사로 쓰였을 땐 견디다 라는 단어와 바꿔 나올 수 있는 표현 endure, tolerate, bear 그리고 어, per, 어, persevere, persevere이죠. persevere로 바꿔 나올 수가 있어서 정리 한번 해보시고요. 자, 그 다음 it. 그것은 그것은 can even 심지어 cause 뭐 합니다. 야기시킵니다. quite 꽤 heated argument. 그렇죠? 여기서는 어떤 열띤 어떤 논쟁들을 뭐한다? 야기시킵니다. 자, 그리고 여기 quite는 꽤라는 부사로 쓰였는데 quiet 조용한 이란 스펠링이 조금 배치가 다르죠. 그래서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생겼는지 좀 구별해 주시고, 자, 그리고 만약에 당신이 have some, 어, 어, guessed already 이미 뭐 추측 또는 생각을 하지 못한다면 it 그것은 tasty or nasty 뭔가 맛있거나 아니면은 역겨 역겹다라고 해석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 nasty랑 동의어는 unpleasant와 disgusting으로 바꿔 쓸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depending on 자, 어디에 따라서 your taste 너의 어떤 맛에 따라서. 자, 그 다음에 ham and a pineapple pizza죠. 그래서 햄과 파인애플 피자. 여기가 지금 주어 it 그것은 그것은 주어 그것은 주어 여기 나오죠. 어, 맛있거나 역겨운 건너뛰고 햄 그리고 파인애플 피자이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 대시와 대시 사이는 수식어로 들어갔습니다. 자, 그 다음 이어서 해석해 주, 해드릴게요. The man이긴 man인데 어떤 man who created this pizza. 그래서 이 피자를 발명했던 the man, 그 사람은 was neither Italian 사람도 아니고 하와이안 사람 둘 다도 아니었습니다. 자, a Greek immigrant. 그래서 어, 어, Greek은 그리스죠. 그래서 그리스 이주민, 캐나다 출신인 그리스 이주민인 샘이라는 사람인데 did not want to stick. 그래서 고수하기를 계속 지켜나가기를 원치 않았습니다. To the usual ingredients. 그래서 어떤 평범한 어떤 식재료, 어떤 성, 어, 재료들에 자, on 피자에서 like 어, pepperoni and 그리고 mushroom과 같은. 그래서 페퍼로니와 mushroom은 뭐 한 steady한 어떤 재료가 되는데 그것을 뭐 고수하는 거를 원치 않아서 햄과 파인애플을 넣어 보았다고 합니다. 그죠? 일치불치, 일치불일치 문제에서 좀 잘 어, 어, 지혜롭게 어, 좀 문제를 풀어 나가면 좋겠네요. 자, 그래서 이 어, 파인애플 피자, 파인애플, ham and 파인애플 피자를 발명한 사람은 어디? 하와이 사람이다. 또는 이탈리아 사람이다. 틀렸고요. 자, 어떤 내용이었습니까? 캐나다 출신인 그리스 사람이었다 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 he, 그는 그 파인애플 피자를 만든 그 사람은 spread, 그래서 어, 펼쳤는데, 펼쳐나가게 했는데, 아, 펼쳤는데, 자, canned.
캔에 들어가 있는 파인애플을 펼쳤고 and 그리고 sliced, 슬라이스 얇게 저민 어떤 햄도 뭐 했습니다? 펼쳤습니다. onto a pizza, 그 피자 어떤 그 어, 도우 위에. and 그리고 called it, 그것을 하와이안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래서 he가 주어가 하나 그리고 본동사가 두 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spread 첫 번째 동사 펼치고 그리고 그것을 하와이안 피자라고 불렀다라는 거죠. 자, 왜냐하면 that 그것은 what 이하는 지금 was 앞에 주어가 없고 주격 보어자에 들어간 품사는 명사니 명사절 접속사 불완전에서 what을 사용했지 여기서 that을 사용을 하면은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쓰여졌기 때문입니다. 쓰여졌기 때문이다. 어디에? 파인애플 캔에 라고 쓰여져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little이라는 단어가 쓰였어요. 그래서 준부정어입니다. 거의 뭐뭐하지 않다라는 뜻으로 hardly, rarely, barely, scarcely, seldom, little까지 이렇게 외워주시면 문장 앞에 위치했을 때 주어 동사 위치가 바뀌죠. 이런 거를 도치, 그렇습니다. 도치라고 합니다. 그래서 일반 동사 의문문, 그것도 과거 시제 일반 동사 의문문처럼 주어 앞에 did가 지금 여기 나와 있죠. 그래서 little did he, 그는 know, 안다 모른다, 거의 몰랐습니다. That he, 그가 had created a classic combination, 그가 어떤 그 클래식, 그래서 대표적인 대표적인 어떤 조합을 만들어냈었다라는 것을 뭐 했습니다? 몰랐습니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이 클래식이 뭔가 고전적인 옛날 방식이라는 의미도 조금 가지고 있긴 한데 대표적인 의미인 representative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Even now, 심지어 지금 미국 그리고 영국에서 피자 메뉴가 어 뭐 complete, 완전하지 않는 것처럼 보입니다 해야 돼요. 여기서 seems 근처에 부정어가 없는데 쌤이 부정을 했잖아요. 왜냐하면 주어 앞에 지금 부정어가 있기 때문에. 뭐가 없으면, 그것이 없으면, 그것이 의미하는 거는 바로 하와이안 피자를 받아주는 거라 삽입 문제 할 때 이렇게 it으로 연결을 해주시고 삽입 문제 맞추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탈리아에서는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find 어, pineapple on pizza, 피자 위에 파인애플은 어, distasteful, 그래서 맛이 없다라는 거를 find 인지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distasteful은 동의어가 unpalatable, 그래서 이 단어랑 바꿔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맛이 없다라는 표현이 한번 정리해 보시고 어, 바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목적격 보어 자리이기 때문에 부사 형태가 들어가면 틀려요. 부사 형태가 들어가면 틀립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어, 여기죠. 자, why is Hawaiian pizza가 그렇게 어, divisive. 그래서 divisive는 어, 편을 가르게 하는 이란 뜻이에요. 왜 그렇게 편을 가르게 하는가? 좋아하는 사람과 좋아하지 않는 사람. 그 조합은 is not that odd. 그래서 그렇게 낯설지 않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조합이라 하면 하와이안 피자를 얘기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 divisive란 단어가 disruptive랑 바꿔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정리를 꼭 해주세요. 그래서 어, 놀, 어, 편을 가르게 하는, 그래서 나누게 하는 disruptive.
자, 그다음 pineapple and ham은 is not the only 유일한 과일과 고기의 조화. 유일한 과일과 고기의 조화가 not 아니다. 어디에서? Kitchen에서 around the world 세상에서. In France에는 the 그 오리가 is paired 조합이 되어지는데 with a sweet 달콤한 오렌지 주스와 오리가 조합이 되어지고 그리고 American Thanksgiving turkey는 turkey dinner는 would not be complete 그래서 완전하게 되지 않을 것이다. 크랜베리 소스가 없으면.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강조를 해주고 있습니다. Without 뒤에가 꼭 있어야지 뭐 해진다? 완전해진다라는 표현으로 많은 사람들은 stay 즐김, 어, enjoy 즐깁니다. salty하고 sweet flavor combination 그래서 단짠에 좋아하죠. 자, 반면에 이 단어는 while로 바꿔 나올 수가 있고 몇몇 사람들은 prefer 선호합니다. 역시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 이번에 쓰였죠. 동명사도 가능합니다. keeping도. 자, those taste 이 맛을 뭐 합니다? 계속해서 선호합니다. As far as far from each other as possible. 가능한 한 각각으로부터 멀리 있는 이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그래서 싫어한다라는 내용이었어요. 자, 여기까지 어, 맛에 대한 이야기였고요. 그래서 단짠에 관련된 이야기였습니다. 자, 그 다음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자, 망고 with sticky rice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A very popular dessert in Thailand. 태국입니다. 태국에, 태국 맞나요? 어, 태국에 매우 유명한 디저트는 is sweet, 달콤하고 끈적거리는 쌀이다. 자, 근데 어디 위에 올라가져 있는 신선한 망고와 코코넛, 코코넛 밀크 위에 올라가짐을 당한 들어간 게 수동이라 과거 분사를 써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망고 with sticky rice를 가지고 있는 망고는 is a dish인데 that is extremely 극도로 매우 hard hard not to love 좋아하지 않는 것이 좋아하지 않는 것이 뭐한 매우 어려운 음식이다. 형용사절 주격관계대명사 가주어가 대신해주고 있고 진주어는 지, 뒤에 지금 어, 있습니다. 그래서 좋아하지 않는 것이 매우 뭐하다는 힘든 어, dish 음식이다. 그래서 that 대신에 바꿔 쓸 수 있는 단어는 which입니다. Rice는 is one of the world's 세상에 가장 섭취가 많이 되는 곡물들 중에 one 하나라서 꼭 s를 써주셔야 되고요. So 그래서 it should not be surprising. 그래서 놀라서는 안 된다. 뭐 하다는 것이 it 그 쌀 rice를 받아줍니다. it이 rice가 can be combined. 그래서 결합된다라는 것은 놀라서는 안 된다. With other 다른 흥미로운 어떤 재료들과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ingredients를 꾸며주는 interesting의 형용사 구 들어가 있는 능동 놀라게 사람들을 해주기 때문에 interesting을 써주셔야 됩니다.
ted 들어가면 틀려요. One of the those 이러한 재료들 중에 one 하나는 is fruit, 쌀과 과일이죠. 그래서 과일이다. 자, 그리고 그것은 계속용법이 들어가고요. 앞에 있는 fruit을 받아주고 있기 때문에 and it 그리고 is라는 단수형 동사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양가 있고 달콤하고 그리고 plentiful in many parts of the world. 그래서 세상의 많은 지역에서 풍부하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여기서 plentiful는 abundant 그리고 rich라는 단어랑 바꿔 쓸 수가 있어서 정리를 한 번 더 해보시고 자, 그 다음 계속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죠. 어, combination, the, combina- the combination of fruit and rice. 그래서 과일과 쌀의 조합은 may seem unusual. 그래서 어떻게 조금 낯설어 보일 수도 있다. 낯설어 보이는 것처럼 보인다. But 하지만 it's 실제로 quite, 꽤 common, 뭐하다, usual하다. 그래서 평범하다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 it은 rice를 받아주고 그리고 fruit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서 나가고 그리고 영양소 그 어떤 고, 어, 성분에 대한 이야기가 이렇게 들어오니까 이 one of the 이하 문장을 앞문장과 rice와 fruit 이야기에 대한 그 문장 사이에 넣어 주셔야 되겠다라고 여기 combination rice and fruit 사이에 넣어 주셔야 되겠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어 그렇죠. 삽입 문제를 대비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according to Tourism Authority of Thailand에 따르면 그래서 타일랜드의 관광 어, 산업, 관광 어떤 그 당국에 따르면 neither mango와 sticky rice 둘 다 is native가 아니다. 그래서 본토에서 난 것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nor은 not의 not의 의미에 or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주어가 두 개가 아니라 지금 각각 하나로 보셔야 되기 때문에 단수 취급해서 are 말고 꼭 is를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어쨌든 지금 타일랜드의 음식이 아니라는 거예요. 망고와 sticky rice는 타일랜드의 본토의 음식이 아니라는 겁니다. To Thailand 나오죠? 자, 망고는 native the 어, 미얀마와 그리고 India가 어떤 그, 그 뭐라 해야 되죠? 그 출 어, 본토의 음식, 어, 본토의 음식이고 그리고 sticky rice가 is commonly 어떤 흔하게 먹어지는 라오스에서 먹어진다고 합니다. Sticky rice는 그래서 각각 지금 태국 음식이 지금 아닌 거죠. 타일랜드 음식이 아닌 거죠. 그리고 공유하는 이제 경계죠. 타일랜드와 그 경계를 공유하는 바로 어, 내용이었습니다. 이 앞 내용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which는 계수용법으로 and it으로 바꿔 쓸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에 이 this가 의미하는 것은 바로 이거죠. 그래서 망고와 어, 어, 망고는 어, 어디죠? 아, 여기 미얀마와 인디아 그리고 어디 라오스의 경계에 있었던 타일랜드, 이 경계에 있었더라는 것이 암시를 시켜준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that uh, the roots of this, 그 음식의 어떤 어, 유래들이 아마도 어, result, 결과이다. 문화의 어떤 혼합의. 그렇죠? 그래서 남부 아시아에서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 국가에서 갑자기 이렇게 만나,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어디서? 미얀마와 인도에서 망고를 먹고 그리고 sticky rice는 라오스에서 먹고 이런 경계에 있었던 타일랜드라는 국가에서 그 음식이 조합, 문화적 조합이 일어나서 만들어졌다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suggest에 대한 목적어 자리 이제 명사 절이 들어갔는데 주어, 브이투, 주격 보어 지금 완전한 절을 가지고 오기 때문에 that 대신에 what이 들어가면 지금 틀립니다. 자, 그리고 넘어가서 rice is 보통 thought of uh, as a food, 음식으로 고려되어집니다. 수동태가 들어갔죠. 자, 이 food라는 명사를 꾸며준 형용사 절이 들어가고 that은 주어 자리 대신에 주격 관계대명사가 들어갔습니다. 먹어지는 that is 생략도 가능하겠네요. 주격 관계대명사는 뒤에 비동사 같이 생략이 되기 때문에 과거 분사가 후치수식하는 쪽으로 문장을 바꿨어도 틀리진 않았습니다. As a meal, 식사로. But 하지만 디저트로서 그 쌀의 사용은 shows, 보여줍니다. How, 어떻게 또는 어떻게 simple ingredients, 단순한 어떤 성분들이 can create innovative, 혁신적이고 아주 멋진 어, treat, 어떤 식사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목적어자리 명사 절이 들어갔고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입니다. 완전하죠? 그래서 어떤 방법, 방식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꼭 의문부사 how를 사용해 주셔야 되지 that 또는 which로 바꿔 나면은 틀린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서 자, 엘비스 샌드위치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What kind of snack is nutritious? 그래서 어떤 종류의 스낵이 영양가가 있는가, 그리고 에너지가 꽉 차 있는가, and 그리고 만들기에 쉬운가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여기서 full of 라는 동의어 중에서는 filled 그리고 packed 그리고 어, crammed, 어, crammed 뒤에 어, 그렇죠. 여기서 어, with로 써야 되는 거죠. which가 아니라 with. 그래서 얘는 with로 바꿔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nd 그리고 어, this. 그래서 이것은 어, is the genius of peanut butter and 그리고 바나나 샌드위치죠. 그래서 peanut butter와 peanut butter와 바나나 샌드위치의 어떤 진수다. 자, never 절대 또 부정어가 들어가기 때문에 주어 동사 위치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조동사 의문문처럼 주어 앞에 could라는 조동사가 앞으로 갔습니다. 이동했습니다. 그래서 anyone 누구든지 예측할 수 예측할 수가 never 절대 없었다. 뭐를? The sweet taste of banana의 그 달콤함이 달콤함이죠. 여기가 이제 어, 명사절 안에는 좀 동사고요. 그 중간에 수식어를 먼저 좀 해석을 해드리면 짜고 nutty peanut nutty한 어, peanut butter, 땅콩 맛이 나는 peanut butter죠.
와 어떻게 된 coupled 결합이 된 결합이 된 바나나의 달콤한 맛이 바나나의 달콤한 맛이 would become American comfort food. 그래서 미국인의 어떤 편안한 음식, 어떤 주식처럼 어, 사람들이 많이 찾는 음식이 되었다라고 해서 되었다라는 것을 예측할 수 없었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고, 자, 앞에 있는 이 표현, 이 명사와 어, 둘의 관계가 지금 수동이기 때문에 과거 분사로 사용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which was가 생략된 걸로 어, 봐서 which was coupled 써도 틀린 건 아닙니다. 주격관계 플러스 비동사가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자, this sandwich는 can be healthy choice. 그래서 아주 건강한 어떤 선택이 될 수도 있다. 아침 또는 저녁 식사로. 자, 왜냐하면 그것의 단백질과 fiber, 섬유질의 어떤 조합은 helps 돕는다. You feel full. 너가 뭐 하도록? 포만감을 느끼도록. 반면에 어, 뭐 하면서일 수도 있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탄수화물은 provide sustained 뭔가 지속적인 에너지를 제공해 주면서 뭐 하면서라고 쓰였습니다. 여기서는 while이 반면에가 아니네요. 자, 그 다음에 the best thing about this sandwich, 이 샌드위치에 대한 최고의 것은 is인데 뭐다? The, the ingredients, 그 성분들, 그 재료들이 ready, 손쉽게 이용 가능하고 그리고 affordable은 여기서 inexpensive, expensive는 비싼인데 in이 붙어서 비싸지 않은 저렴한, 그리고 reasonable 합리적인, 결국에는 저렴한. 그래서 이 재료들이 이용이 쉽고 용이하고 그리고 뭐하다? 저렴하다는 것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affordable을 inexpensive와 reasonable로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리를 해주시면 좋겠고, 삽입 문제로 풀어나가려면 이 the best thing 이하가 앞에 있는 내용에 대한 이 this sandwich 장점에 대한 부연 설명으로, 추가 설명으로 봐주셔서 뒤로 배치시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마지막 세 번째 페이지 한번 볼게요. 몇몇 사람들은 하지만 like to take things, 이러한 것들을 취하는 것을 뭐합니다? 좋아합니다. 또 다른 수준에서 상상해 보세요. A regular peanut, peanut butter와 and 그리고 바나나 샌드위치, 그리고 그런 다음에 add 더 더하는데 fried bacon to it. it이 의미하는 거는 그냥 평범한 peanut butter and 샌드 바나나 샌드위치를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다가 더해서 어, 튀겨진 베이컨을 더 얹어 먹는 사람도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it has been said. 그래서 말해지는데 유명한 singer 가수 엘비스 프레슬리가 이 샌드위치가 의미하는 거는 peanut butter에다가 바나나를 만든 샌드위치 위에 튀긴 베이컨까지 올라간 샌드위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은 it's called the 어, Elvis. 그래서 어, 엘비스 프레슬리의 샌드위치다라고 말해지는 이유이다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계속적 용법으로 들어갔고 is 주격, is 브이투의 주격 보어 자리 지금 명사절이 그래서 의문사 주어 동사 간접 의문이 지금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it 주어 called 어, be 피피 수동태죠. 이 형식으로 보고 주격 보어 자리에는 어, the Elvis가 들어가시면 돼요. 그리고 계속용법이기 때문에 that으로는 바꿔 쓸 수가 없고 and it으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it이 의미하는 건 앞 내용, 명사절에 대한 이야기를 받아줘서 단수 취급해서 it이 들어가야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you, 당신은 may not want to eat the Elvis every day. 매일 뭐 엘비스 그 샌드위치를 먹기 먹는 것을 원하지 않을지라도 많은 팬들이 있습니다. 이 unconventional, 그래서 독특한 조합의 많은 팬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unconventional의 동의어는 그러면 unusual, 특이한, irregular, 그래서 어, 평범하지 어, 평범하지 않은 이라는 단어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넘어가서 자, 이제 마지막 문단이 되겠네요. The world, 세상은 is a big place. 그래서 음식이 조합, 음식 조합이 다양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세상은 매우 큰 장소고요. Everyone, 모든 사람은 먹어야 됩니다. 자, every, uh, eating the same thing every day. 매일매일 the same thing, 똑같은 것을 뭐 하는 것? 먹는 것은, 먹는 것은. 그렇지. 그래서 먹는 것은 can get quite, 꽤 boring, 지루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주어와의 관계가 지금 능동이기 때문에 현재 분사를 썼죠. 과거 분사 들어가면은 bored, 과거 분사 들어가면 틀립니다. 동의어 tedious, monotonous와 바꿔 쓸 수 있기 때문에 정리를 꼭 해주시고, 음, 쭉 해주시고. 자, 그 다음 sometimes, 가끔은 all you need, 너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 이렇게 해석하는데 all이 선행사일 때는 꼭 관계대명사 that을 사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which는 쓸 수가 없어요. 생략은 가능해요. 그래서 all you need 이렇게 써도 되는데 which 쓰면 틀린다는 소리입니다. 그래서 then you, all that you need 이렇게 사용은 가능해요. 그래서 당신이 필요한 모든 것은 단수 취급하셔야 됩니다. is to combine some ingredients, 몇몇의 재료들을 combine, 결합하는 것, 혼합하는 것이다. In novel ways, 어떤 독특한 방식에서. 자, 뭐, 하, 뭐 하는? To create a new flavor. 그래서 새로운 맛을 만들어내는.
But 하지만 if you think it's odd, 그래서 당신이 그것이 좀 낯설다, 이상하다, 좀 괴상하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it's 아마도 왜냐하면 you 당신이 haven't tried it before, 전에 그것을 tried 시도해 본 적이 없기 때문이다. 그래서 경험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완료 시제를 꼭 써주셔야 되고, 자, 그리고 considering이 들어갑니다. How uh, diverse the world, 세상이 how 얼마나 주격 보어 자리 데려가죠. 어, 다양한다, 다양하다라는 거를 고려해 보면 아마도 more 더 많은 음식의 조합들이 있습니다. 자, 뭐 하는 that seem odd, 낯선, 이상한이 되죠. 여기 that which로 바꿔 쓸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삽입 문제를 만약에 풀어간다면 이상하다라는 그 결과의 원인, 이 결과의 원인은 많은 음식이 존재, 조합이 존재한다라는 거고 이 결과에 대한 원인은 세상은 뭐하기 때문에 다양하기 때문에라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원인과 결과의 연관성을 잘 필기를 해주시면 삽입 문제가 좀 쉽게 이해가 돼서 시험 문제 나올 때 정답을 올릴 수, 정답률을 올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자, 그리고 평범한 것보단 이상한 것처럼 보이는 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됩니다. 아마도 odd라는 것은 낯설다, 이상하다라는 것은 is just something. 그래서 무언가인데 you haven't experienced yet. 아직 경험해 보지 못한 무언가이다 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고 형용사절 목적격 관계대명사 또 생략이 됐습니다. 그래서 that which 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experienced 단어가 동의어가 undergo, go through랑 바꿔 쓸 수가 있고 they 그것들은 are just 단지 new experience 새로운 뭐다? 경험들이다. 그래서 이런 낯선 조합들을 얘기를 하는 거고 they는 waiting for you to discover 발 네가 그렇죠? 너가 발견하기를 뭐하는 너 어, 발견하기를 어, 기다리는 이라고 해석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너를 기다리고 있는, 발견하기 위해서 너가 기다리고 있는. 그래서 여기서는 which are waiting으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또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 생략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 experiences는 지금 복수라서 만약에 주격 관계 플러스 주격 관계대명사 플러스 비동사로 바꿔 쓴다면 which is가 아니라 which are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이과 삼 어, 살펴봤고요. 다음 과도 한번 보러 가겠습니다.